나 이거 찍어야지.
나왔어?
아니 아직 당분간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은데 등산로가? 여기부터?
어, 여기 무서워. 저기, 저런.
어? 우리 저번에 무섭다고 했던 데인 것 같은데?
그러니, 거기?
어. 여기 무서워 가지 말자 이랬던데.
아앙동, 아앙동.
어, 놀래라. 여기 길이 왜 이랬지?
그러니까.
여기 등산 하고 있는 거네.
아,
우리 그 길을 이제 반절 이상 그냥 여기 높은 산이 아니래.
아,
이렇게 그냥 동네 뒷산 같은 경우 그런 거래.
음,
어, 사람인데? 근데 오, 봐봐, 이렇게 올라가 가파른데?
오씨.
여기 카페 하나 있고. 이거를 올라온다 하면 좀 가파르긴 하죠. 그치?
이거 걸어.
어? 아, 올라가잖아. 우리 지금 차 타고 올라가. 주차해놓고 그냥 올라가는 거지 이렇게. 자기는 이거까지 올라갔으면 완전 나한테 욕했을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우리가 운동을 아직 거의 안 해봤으니까는 맛보기 코스로 거의 다 올라가는 거고, 지금 봐봐 등산 코스 거의 차로 올라가는 거잖아.
와, 씨.
가파르지?
대박이다. 응.
아, 근데 이거 운전 못하는 사람들은 위험하게 하겠다.
그러니까 지금 나 너무 위험한 것 같아.
어.
진짜 무서워.
기봉봉해진다. 하니까.
아, 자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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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붙어봐. 어씨, 여기, 여기. 개 무섭다, 이거. 여기 낭떠러지.
어, 떨어지. 여기 오면은 절.
아, 이게 연화사?
이까지 오면은 거의 다 온 거네.
와.
여기 주차장 있잖아.
공덕비.
그런 거 있잖아. 중국 어디 갔을 때도 막 궁금해하는 거.
여기 뭐라고 써있어, 이거?
이거, 요즘에 이거 번역기 있는데. 구글에 그런 거 있잖아.
아, 한문도 못 읽어? 대박이다.
뭐, 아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뭐 안 돼.
멍청해서. 어? 자기야, 절 냄새.
원래
응, 여기로 오면은 바로 나. 안녕하십니까. 저거 뭐냐?
아, 이거도 읽어봐. 뭐야, 한자 뭐야? 두 번 들어야지, 절.
얼른 가서 인사해, 그럼 빨리.
절할 때 두 번 하나? 스님한테?
그런 것도 모르고 인사를 한다고? 여기 있다. 여기 저랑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러니까는.
그치.
정식 예를 표할 때는
절 어떻게 하는지 알아?
3번.
빨리 절해.
자기는
나 안 해. 소원 비는 거야?
네.
지금 더워 죽겠는데 스님 바지 같다고 저거를 입고 왔다네. 누가 여기다 쓰레기를 버렸는데?
예, 나쁜 놈들. 이런 거 내가 버려줘야지. 봐, 이런 쓰레기는 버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 뭐 읽어봐.
뭐? 한자가 맞네. 이 한자를 모르면 안 돼. 이거 몇 도야, 경사가. 이씨. 산은 예쁘다, 그치?
응. 산 예쁜데 경사가 벌써 없는데?
너무 심한데? 그 종아리 알벨 것 같아.
아니. 왜 이리 안 올라오는 거야? 나 우연이죠. 저기 개구리, 개구리.
하지 마.
운동 부족이죠. 어떤가요?
에휴. 여기야, 나 여기 뭐 묻은 것 같아.
어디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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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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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벌려, 움직여, 움직여. 해봐. 저기 거의 다 왔다, 이봐. 경치 봐, 경치 봐. 아, City view.
와. 야, 진짜 높이 올라왔네.
그래도 청주에 이런 데가 있다니 신기하긴 하다.
냄새 난다. 가시아 냄새. 아, 힘들어. 아, 진짜 꼴보기 싫다. 넘어가.
어?
넘어가지.
조금 못하겠다.
헉, 자기야.
사이가 좀 좁아 하겠는데 나는 넓어서 안 되겠어.
여기도 기가 와이파이가 들어온다는 게 신기하다.
어, 대박.
기가 와이파이가, 기가 와이파이가 들어오는 거야, 산에.
와이파이 터져?
이상한 새 있다.
응? 뭐 있어?
날라가네, 날라가.
누구?
이상한 새. 이거 잎에서 생강 냄새 나는데, 이게.
진짜?
어? 진짜 신기해. 생강 냄새 남. 나지?
몰라? 어? 와!
진짜 신기해.
와!
맞네. 일로 가면 많이 가야 되나요? 사장님.
안 들림. 아, 여기 못 가, 못 가, 못 가.
일로.
저 보라색 뭐야?
뭐라 꼬시면 우리 뭐. 등산이 엄청 좋대.
응. 몸에.
건강에도 좋고 몸에도 좋고.
이유는?
전신 운동이잖아.
또 5가지.
그리고 신선한 공기를 맞지?
응.
그리고
거기 아니에요.
길 있는데? 이거 오랜만이다.
뭔데?
이거 옛날에 많이 안 해봤나? 미드래시?
꼴값하네 진짜.
이게?
아카시아.
다시 하라고.
자기야, 이거 점프 가능? 이거 아카시아야.
어디? 이거?
어. 자기 점프 잘한다고 하지 않았어?
따줘?
어.
아우! 거의 다 됐는데.
다네? 다시 해봐. 헉, 대박.
아우!
대박. 아니, 꽃을 따야지 왜 이파리만.
아, 자기야, 나, 어이, 너무 아파. 아. 상추. 상추. 내가 할매 드는 거 막 나물이랑 막 때울 수도 있다고. <laughs> 야, 하면서 몸에 좋은 거다 하면서.
어.
제철 약초다 이러면서 막 때운다고.
먹고 막 온몸에 두드러기 나고 막. 응.
이게 단풍나무네. 이게 단풍이구나.
이따 네이크로바 따줘.
네이크로바 여기.
여기 넘어져가지고 나 떼굴떼굴 굴러면 어떡할 거야?
영상각. 개꿀잼각. 그럼 내가 카메라 맞춰가지고 찍어야 되겠다. <laughs> 이 정도는 할만하지. 잘 찾았지?
어.
아니면 자기 걸어서 내려와.
마지막 코스?
선생님이
어우, 현란한 기술로 저 아줌마. 바로 습득했어요.
나도 저기요.
다 뛰었어? 줌 땡겨, 줌 안 돼?
몰라. 어떻게 땡겨?
위로.
가보.
장수촌 도착했습니다.
개만석.
아, 찾을 데가 없어요.
어, 자기야. 새치기 당했잖아. 뭐 하는 거야? 이렇게 꼬물거려.
자, 일단 대기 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안에 사람 많아서 존나 많아.
가봐. 와.
다리 잡고 있어 존나 많아. 네, 고맙습니다. 오, 죽 진짜 맛있겠다, 죽.
대박.
죽을 먼저 좀 더 파줄게요.
네.
이거 봐, 오. 진짜 맛있겠다. 다리, 다리. 이거 완전 부드럽다. 와. 이건 어묵국수.
안 돼, 이거?
뭐 있다고? 앞접시 내가 하나 가져올게. 짜잔. 너도 알았어. 야, 합쳐줘.
합쳐?
어. 동치미? 동치미 먹고 싶었어? 김치가 조금 아쉽긴 하다.
어? 너무 바로 했어, 그지?
겉절이가 자기 고추는 안 먹어? 하나도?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일부러 에어컨 안 트는 건가? 원래?
쫀득거리는 거.
이거?
그게 쫀득쫀득거리는 거.
이건 엄청 뜨거운데. 잘 식혀서 먹어야 돼. 이거 엄청 뜨거워.
저 10개짜리 포장할게요.
오케이.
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잡아드릴까요?
네. 소금 카라멜, 무화과 2개, 비터 2개, 하나 남았다.
골랐어?
응, 10개.
네, 주세요. 그래서
노랑이네. 노랑.
그럼 주차도 하나 좋았디.
주차장은 따로 없어서 유료 주차장을 이용하십시오.
드라이브 스루.
도착.
반갑습니다. 도착. 5월의 메뉴가 딱 앞에 있네요. 없다고. 더블 에스프레소 칩 프라푸치.
이게 말이 돼?
진짠데? 물어볼게 그러면.
고문 현장. 아이씨.
네, 감사합니다. 이게 프라푸.